자, 안녕하십니까. 사회 팔 단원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칠 단원 찍고 바로 뒤에 찍는 건데 뭐 언제 올라갈지 저도 모르니까 같은 날 올라갈 수도 있고 다른 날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건 뭐 내 맘이고, 팔 단원의 제목이 사람이 만 도시에 관한 내용이에요. 도시. 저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이 도시죠. 아마 대부분. 남예중이면 거의 도시에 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우리 사는 얘기긴 한데 이거는 좀 개념적인 내용이 좀 있어가지고 뭐 지, 도시 지역 분화라든가. 그래서 이거는 칠 단 앞, 앞에 칠 단원보다는 좀 할 내용이 있다. 그래가지고 아마 한 삼십 분씩 찍을 수도 있는데 뭐 일단 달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도시란 무엇인가? 도시는 인구 밀도가 높고 토지를 집약적으로 이동한다. 토지의 집약적 이용. 그리고 이, 삼, 이 차, 삼 차 산업 종사자가 많다. 뭔 소리냐? 모를 수, 모르실 수 있는데 이 차 산업 같은 경우는 그 공업, 공업, 그 공장 돌리고 그런 게 이 차 산업이고 삼 차 산업은 서비스업을 삼 차 산업이라고 해요. 그 인터넷 같은 데 쳐보면 더 자세히 나올 텐데 그냥 이렇게만 알아둬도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어요. 자, 그 다음 이게 도시의 특징이고, 그래서 중심지 역할을 한다. 아무래도 뭐가 많으니까 각종 기능이 집중되어 있다고 돼 있어요. 교과서에는. 이게 뭐 교과서를 보는 게 나아요. 솔직히 시험 공부할 때는. 아, 교과서 보는 게 나은 게 아니고 교과서 봐야 되는데 너무 이 그 나는 뭐 이 강의만 듣는다고 절대 백 점이 나오지 않거든요. 물론 도움이 되면은 저도 좋고 어, 도움 받으신 분도 좋겠지만 뭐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어야 이종 이 강의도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솔직히 뭐 이걸 얼마나 볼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도시의 형성과 발달에 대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참 적어야겠다. 도시는 대체로 정치, 경제, 산업. 그러니까 도시는 형성, 정치, 경제, 산업, 교통 있는데 안 적을게요. 중, 하여튼 아우씨 왜 이래. 중심지에 발달한다. 뭐 당연한 소리죠. 그래서 최초의 도시로 뭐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등 농업에 유리한 조건은, 그러니까 문명의 발산지, 문명의 발상지, 문명 그 사 대 문명 모르신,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물어보시면 제가 답글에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문명의 발상지에서 발달했다. 그러니까 농업, 여기서는 농, 마을을 도시로 보는 거죠. 약간 약 현대 도시 개념이랑은 살짝 다르긴 한데 뭐 일단 그렇게 넣는 것 같아요. 그 중세에는 상업 도시가 발달했다. 그리고 근대에는 공업 도시, 뭐 석탄 산지를 중심으로 했다 하는데 이거야 뭐 증기기관의 영향이죠. 그리고 현대에는 여러 기능을 수행한다. 뭐 별 내용 없죠. 보면은 그냥 뭐 이렇다 정도만 아시면. 그 다음에 뒷장에 보면은 세계 도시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 세계 도시는 선진 중심, 세계적인 중심지 역할을 한다. 뭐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역사 문화 도시, 환경 생태 도시, 산업 물류 도시하고 교과서에 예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제가 다 적어드리기보다는 그냥 교과서를 보고 그냥 읽어보세요. 이, 그게 더 나아. 교과서 사례들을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읽어보는 게 더 나아요. 제가 뭐 여기서 다 쓰기도 애매하고 솔직히 뭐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도시 특, 도시의 정의는 도시가 뭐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합시다. 자, 그 다음에 도시 내부의 경관으로, 아, 잠시만, 뭐 왜 끊겼냐? 자, 일단은 제가 이거 편집을 할 거예요. 이 뭐 이어 붙여야 되니까. 그러면 좀 오래 걸리겠네. 아, 이거 좀 늦게 올라가겠다. 자, 어쨌든 간에 도시 내부의 지역분화, 이거는 제가 그림 그리면서 한 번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잠깐 그 아, 짜잔, 제가 무려 일 분 동안 공을 들여서 그렸습니다. 대단하죠? 자, 이제 이거 갖고 설명을 할 텐데, 우선 그 전에 도시 내부 지, 도시 내부에, 아, 잠깐만, 볼펜 불편하다. 버려야지. 지역 분화, 이게 규모가 커지면서 비슷한 아씨 기능끼리 모인다. 아, 왜 자꾸 넘어지냐? 왜 이래? 잡고 있어야겠네. 뭐 상업기능, 상업은 상업끼리, 공업은 공업끼리, 주거는 주거끼리 모인다는 거죠. 원인, 원인은 접근성, 지대, 접, 접근성은 교통이 얼마나 편리한가에 따라 결정되고 지대는 땅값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제부터 설명할 건데 접근성이 높으면 지대가 높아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는 서로 상, 서로 높아, 접근성이 높으면 지대가 높다. 그래서 아, 아까, 아까가 아니고 나중에 설명할 거지만 지대 접근성이 높은데 이제 아 목이 안 좋다. 접근성이 높은데 이제 중심 업무 기능이랑 상업 기능이 모이고 좀 지대가 싼 외곽으로 나머지가 빠지는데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목이 안 좋아서 구 단원 못 찍겠는데? 자, 우선 도심, 도시 중심이죠. 얘는 교통이 편리하다. 교통이 편리하다. 그리고 그리고 행정기관, 금융기관, 그 다음에 대기업 본사. 그래서 이게 뭐냐? 중심 업무 기능과 그리고 상업 기능을 담당한다. 이 전문 상업 기능이 나와 있는데 그냥 상업 기능이라 적을게요. 상업 기능을 담당한다. 그리고 얘네 특징으로는 인구 공동화, 인구 공동화 현상이 나타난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밤낮의 인구 차가 크다는 거야. 왜냐면 이 도심은 접근성이, 교통이 편리하면 접근성이 높다 했잖아요. 접근성이 높으면 아까 땅값이 비싸다 했잖아. 땅값이 비싼데 집을 안 짓거든요. 그래서 집은 나중에 설명해 드릴 텐데 주변 지역으로 빠지게 되는데, 그러면은 회사에서 퇴근을 하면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되잖아. 근데 집은 도심에 없다고. 잘 없다고. 물론 있, 있을 수도 있겠지만 잘 없죠. 그래가지고 낮에 회사로 다 출근했던 사람들이 밤에 다 빠져나간 인구 공동화 현상. 그래서 이래서 교통 혼잡이 발생하기도 한다. 자, 그 다음에 중간지역. 중간지역 하기 전에 부도심 교과서 순서대로 갑시다. 부도심부터 돼 있네요. 부도심은 한마디로 도심의 역할을 분담한다. 목적은 교통 혼잡 완화.
야, 글씨를 좀 이상하게 적어가지고. 그러니까 도심의 역할을 분담한다. 뭐 도심을 부하자면 뭐 도심이. 그 다음 중간지역. 중간지역은 이제 좀 혼돈의 도가니인데 보면은 오래된 주택, 오래된 주택, 공장, 상가가 혼재돼 있다. 그러니까 다 섞여 있다는 거죠. 음, 그 다음, 음, 그렇구나. 자, 그 다음 주변 지역. 주변 지역에는 주거 단지와 공장이 나타나 있다. 주, 공장이 나타난다. 왜냐면 여기는 땅값이 싸기 때문에 얘네들은 굳이 뭐 행, 중심 업무 기능을 할 필요가 없잖아. 뭐 여기서 막 갑자기 막 정보 막 받아가지고 막 머리 돌려야 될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개발 제한 구역이 나타나기도 한다. 개발 제한 구역은 그냥 개발을 제한한다는 거예요. 그 너무 그냥 숲의 환경을 지키자는 거지. 위성도시는 뭐냐면 그 부도심이랑 비슷한 건데 뭐가 다르냐면 부도심은 그 도시 안에 있는 거고 위성도시는 그 도시 밖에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울, 울산에 도심이 중구라고 하면은 뭐 중구가 아닐 수도 있는데 중구라 하면은 부도심이 북구라 쳐. 그러면은 위성도시는 뭐 남구, 동구 이런 데가 아니고 경주 같은 데라고. 그러니까 제가 한 방에 설명해 드릴게요. 도심은 그 브롤의 그 상자 많은 센터야. 그래가지고 막 치열하잖아. 막 나 땜 시작하자마자 막 상자 먹으려고 치열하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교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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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리하다고 큐브 많다고 그래가지고 막 중심 업무 기능, 상업 기능 막 거기서 막 치열하게 싸운다고. 근데 큐브 다 먹으면 다 빠져나가죠. 그게 인구 공동화 현상이다. 자, 그 다음에 중간지역, 중간지역 막 큐브하고 부시하고 사람하고 다 섞여 있죠? 그게 막 오래된 주택하고 공장하고 상가하고 다 혼재돼 있다고. 그게 중간지역이고, 주변 지역은 이제 상자는 별로 없고, 이제 사람들이랑 부시들이랑 해서 막 사람들이 좀 이제 외곽으로 빠져가, 상자 다 먹을 거 다 먹으면 외곽으로 빠져가지고 서로 눈치 보면서 존버 타잖아요. 그게 주변 지역이라고. 그 다음에 뭐 개발 제한 구역은 뭐 딱히 없고, 그다음에 위성도시는 이 도시가 쇼다운이면 위성도시는 뭐 잼그랩 바운티 그런 거야. 뭐 이 예시가 이상하긴 한데 위성도시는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그렇다고 이 도시를 브롤이라고 쳤을 때 제가 쇼다운이라고 쳤을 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불호를 안 하시면은 이 설명이 굉장히 와닿지 않으실 수가 있는데, 뭐 그럼 무시하시고 그냥 아까 하신 말은 불호를 하신 분에게는 이 설명이 와닿을 수 있어 가지고 제가 일단 말을 했습니다. 야, 얼마 안 남았습니다. 벌써 반, 교과서상으로 반 넘어왔는데 사실 반 아니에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끝났고, 이제부터 할 거는 도시화만 설명하면 거의 할 게 없기 때문에. 자, 도시화란 무엇인가? 도시가 돼가는 과정이죠, 말 그대로. 도시 인구 비율이 높아지고 도시, 도시적 생활 양식이 보편화된다. 그러니까 예를, 그러니까 뭐 국가가 도시처럼 돼, 도시처럼 돼간다. 시골이 많이 없어지고 도시가 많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도시화의 과정이라고 그래프가 하나 나와 있는데, 도시화 과정은 두 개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개념. 두 번째, 비교. 맨날 비교하죠. 아, 맨날 비교해. 맨날 비교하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는 도시 문제. 이렇게 있는데, 자, 일단 개념부터 하면은, 자, 그래프를 하나 그릴게요. 왜냐면 하-, 그래프가 있더라고. 뭐 이래 돼 있는데, 자, 이, 이 조금씩 올라가는 이걸 초기라고 합니다. 초기 단계라 합니다. 초기 단계는 대부분 촌락, 일 차 산업이다. 일 차 산업이라는 말은 농업이에요. 농업. 그래서 도시화율이 완만하, 매우 낮죠. 그리고 늦, 완만하게 상승한다. 그 다음에 이 중간에 가속화라고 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지금 그래프를 삐딱하게 그려가지고 공책을 삐딱하게 놔야 되는데, 가속화 단계를 하는데, 가속화 단계는 본격적인 산업화가 진행된다. 그래서 지루하게 말하고 있는 이촌 향도가 발생한다. 그래서 도시화율이 지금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죠. 말기에는 교외화 현상, 도시인구가 외곽으로 빠져나간다. 그러니까 처음에 무지성으로 도심에 모였다가 나중에는 그냥 아, 땅값이 좀 비싸니까 외곽으로 빠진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종착 단계인데, 여기는 속도가 느려지죠. 확연히. 그래프만 바로 보이죠? 그 다음에 역도시화가 일어나기도 한다. 역도시화 저 아까 설명했죠? 기억 안 나면 안 된다. 비교, 아, 비, 아, 잠만, 비교 그릴 데가 없네. 좀 밑에다 그릴게요. 좀 이상하게 됐는데, 아, 그래, 아, 첫 번째 그래프를 삐딱하게 그리는 바람에.
자, 아, 좀 그래프가 이상해졌는데, 제가 선진국을 너무 가파르게 그려가지고. 자, 일단 이게 선진국, 빨간색이 선진국이고 파란색이 개발도상국이에요. 특징을 비교해야 되는데 우리는 우선 선진국은 산업혁명 때부터 시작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영국, 프랑스 같은 나라를 여기다가 넣을 수 있는데 촌락에서 도시로 인구가 이동하면서 이루어졌다. 그래가지고 굉장히 점진적이다. 점진적이라는 말은 알, 아시겠죠? 그냥 뭐 점차적으로 이어진다는 말이에요. 점점 점점. 그래서 현재는 도시화가 정체되거나 역도시화가 일어난다. 자, 그 다음 개발도상국은 반, 반대로 뒤집으면 돼요. 이십 세기 이후 단기간에 이루어졌다. 약간 우리나라나 아니면은 저 동, 동남아시아 아니면 중국 이런 데를 예로 들 수 있죠. 그래서 얘는 촌락으로, 촌락에서 도시 이동하는 거 플러스 인구의 자연 증가, 인구의 자연 증가가 동시에 이루어졌다. 그래서 인구가 늘면 얘는 그냥 뭐 인구가 늘, 그렇게 크게 늘진 않는데 여긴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도시화까지 다 동시에 진행되는 거죠. 그러니까 선진국이 이백 년 동안 한 거를 얘는 사십 년 동안 하는 거야. 뭐 효율이 좋은 것 같지만 이게 다 부작용이 있습니다. 한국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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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현재는 수의도시에 인구가 집중된다. 수의도시는 제일의 도시죠. 한국으로 치면 서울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도시 문제가 나오는데 이 선진국의 문제는 인구 감소, 시설 노후화. 이건 오래됐으니까, 도시가 오래됐으니까 나타난 거죠. 그 다음에 불량 주거지역, 범죄 노숙자. 불량 주거지역은 그 이제 옛날에 도시화 초반에 지은 집이 아직도 있는 거지. 그 허락 안 받고 지은 집이. 초반에 막 정신없어가지고 막 집 그냥 허락 안 받고 지어도 그냥 눈 감아줬는데 지금은 아니잖아. 그, 그게 골칫덩어리가 아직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범죄 노숙자는 뭐 다 있으니까 뭐 이건 개도국에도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개도국 이제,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개도국은 이제 아무래도 부작용이 좀 세다.
선진국은 이제 산업화 다 준비를 하면서 해갔는데 얘는 너무 급하게 돼버리니까 그냥 막 무작정 되는 거야. 그냥 준비도 안 됐는데. 그래가지고 주택과 상하수도 시설이 부족하다. 무허가 주택, 빈민촌이 형성된다. 이게 선진국에서는 불량 주거지역으로 가는 케이스죠. 그리고 교통 혼잡, 왜냐면 도로를 안 닦았거든. 교통 혼잡 등, 그 다음에 뭐 환경 문제, 그 다음에 범죄, 실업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한 거니까 어쨌든 이런 문제들이 나타난다. 이백 년을 사십 년으로 줄인 거의 부작용이죠, 아무래도. 이게 사실 뭐 하-, 말하자면 할 얘기가 많은데 이게 사실 우리나라 얘기이기 때문에 이게 경-, 우리나라가 사실 너무 급하게 해서 부작용을 좀 세게 맞은 나라 국가이기 때문에 이런 건 사실 뭐 시험도 시험이지만 그냥 뭐 상식으로도 알아두면은 좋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마지막 삶의 질 설명이 드려야 되는데 제가 그린 그림 좀 보고 계세요. 아까우니까 여기다 설명합시다. 삶의 질은 경제적 조건 플러스 개인의 행복감, 정치, 사회적 조건에 따라 결정되는 주관적 개념. 잠깐만, 주. 솔직히 삶의 질 뭔 소린지 다 아실 텐데 굳이 적어드린 이유는 제가 서술형에 나올까봐 그렇고, 세계 여러 도시들이 삶의 질을 쾌적하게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뭐 그래가지고 뭐 그래가지고 이 삶의 질이 높은 게 이제 자연환경 쾌적하고 적-, 인구가 뭐 적당히 하고 이런 게 살기 좋은 도시다 하고, 나중에 교과서 보시면 뭐 빈, 취리, 밴쿠버, 뭐 경기도, 과천 어쩌고 저쩌고 이게 삶의 질이 높은 지역이다라고 예시 나와 있거든요. 음, 뒤에 보시면 울산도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읽어보면은 아 그렇다 하고 넘어가면, 이거 뭐 삶의 질 부분은 거의 도덕책이기 때문에 크게 뭐 집중해서 볼 건 없고, 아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요. 칠 단원보다 빨리 끝났네. 아, 벽소리 안 해서 그런가? 자, 이제 구 단원만 남고 있는데, 제가 구 단원을 하면은 목이 작살날 것 같기 때문에, 아, 목이 작살날 것 같지 않은데 그냥 귀찮다. 구 단원은 다음날 할게요. 그럼 다음날에 추석인데 추석에도 이런 이짓하고 있냐. 아, 진짜.
어쨌든 어, 이번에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사회는 별 크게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 이번에 좀 신경, 쓰- 개인적으로 과학 역사를 더 신경 써야 되지 않나. 사회가 진도가 빨리 나가서 사회 먼저 올리긴 하는데, 제가 과학, 과학 사회 역사 중에서는 이번 사회가 제일 그나마 난이도가 쉬운 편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근데 또 모르죠. 시험을 겁나 어렵게 내면 어려워질 수는 있긴 한데, 그건 뭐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이게 무슨 조회수가 들락날락 하던데 요즘에 그건 뭐 때문이냐? 그럼 뭐 알고리즘이 띄워줄 때가 있고 안 띄워줄 때가 있는 건가? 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빨리 끝났으니까 썰을 좀 풀자면은, 제가 오늘 수학여행 갔다 왔는데 수학여행 경주월드를 갖고 왔는데, 와 무슨 경주월드 이 수학여행이 아니고 걷기 뭔 올레길 걷기도 아니고 씨, 오지게 걷기만 했어. 아 진짜 그래도 뭐 군- 군것질만 오지게 하고 놀이기구는 하나밖에 안 탔거든요. 아니 그냥 이럴 거면은 차라리 그냥 뭐 집에서 쉬게 해주는 게 더 낫지 않나. 물론 그 공짜로 내 돈 아닌 걸로 간식 얻어 먹은 건 좋았는데, 아 그 캐시 밴드라고 뭔가 줬거든요, 학교에서. 그건 좋은데 아 이거 너무 걸어 다녀가지고. 그리고 경주월드가 지금 점검하는 데도 많고 지금 시설이 전체적으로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어 일 학기 때 저희가 롯데월드를 갔는데, 아 이번 이 학기 때는 개인적으로 놀이공원 말고 딴 데를 가도 괜찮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헛소리고 뭐 수학여행 뭐 제, 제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거 있겠습니까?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있어요. 어? 내가 나도 날 마음대로 못하는데 학교에서 하는 걸 어떻게 내가 마음대로 해? 아 그렇습니다. 수학여행 갔다 와서 내가 강의 찍고 있다 그래. 어? 수학여행 갔다 와서 시험 공부하고 있다 내가. 아 진짜 심심하면 시험이야. 심심하면 시험. 심심하면 시험인데 좀 있으면 고등학교죠. 아이고 그냥. 아 진짜 그렇습니다. 뭐 시간이 이십 분 다 돼가는데 아 이거 좀 마칠게요. 아마 그 앞에 잘린 것까지 하면은 이십 분 넘을 거기 때문에 아 아마 이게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다. 자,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올려드리겠습니다. 과학이랑 역사도 이미 자료는 다 만들어 놓은, 소스는 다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뭐 조만간 다 올라갈 거예요. 과학이랑 역사도 조만간 뭐 추석 전후로 다 올라갈 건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강의만 본다고 장땡이 아닙니다. 솔직히 이 교과 공부 열심히 하면은 강의 안 봐도 됩니다. 솔직히 내 강의가 문제가 아니고 그 뭐 인강이고 자시고 다 안 봐도 돼요. 솔직히 무슨 뭐 솔직히 교과서랑 학습지랑 학교 공부만 열심히 하면 뭐 인강이고 자시고 뭐 다 필요 없습니다. 근데도 이걸 하려는 거는 뭐 인간의 욕심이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덜 노력하고 더 얻으려 하는 게 인간 아니겠어요? 예? 공부에 왕도는 없다지만 꼼수를 찾으려는 게 인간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뭐 강의랑 학원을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럼 뭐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아, 나중에 주, 아, 중요 아니고 밝혔네. 잘못됐다는 건 개인의 판단이니까 뭐 그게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고, 아, 뭐 왜 이래 헛소리를 많이 하고 있냐? 야, 씨, 잠이 와서 그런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헛소리 하신, 헛소리 하는 부분은 그냥 보지 마세요. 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공부나 더 하십시오. 네, 그럼 이만.